Good morning, everyone. 네, 여러분들 드디어 레슨 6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Hello World와 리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1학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1학기는 레슨 6까지 배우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레슨 6 드디어 1학기 마지막 단원의 마지막 차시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음식 있나요? 무슨 음식 좋아하나요? I like 된장찌개 and I like 김치찌개 too. 선생님은 된장찌개하고 김치찌개를 좋아해요. 예, 전형적인 한국 사람 입맛이네요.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 나라의 다양한 전통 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과연 어떤 음식들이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페이지 70, 70쪽에 보면 Hello World에 스시가 먼저 나옵니다. 스시는 어느 나라 음식으로 되어 있나요? 네, 1번으로 되어 있죠. 예, 1번 음식이 스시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옆에 있는 fish and chips, 그 다음에 똠양꿍, 타코는 어느 나라 음식인지 한번 Hello World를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llo World 보도록 할까요? Hello World!
우와, 배부르다.
<laughs> 뭐 맛있는 거라도 먹은 거야?
어, 저녁으로 엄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하고 감자전을 먹었어.
너 한국 전통 음식을 좋아하는구나. 의외인데?
인스턴트 음식은 몸에도 안 좋고 살도 많이 찌잖아.
맞아, 맞아. <laughs>
디야, 넌 인도에서 왔으니 카레를 좋아하겠지?
물론이지. 카레는 언제나 먹어도 맛있어. 하지만 내가 먹어본 다른 나라의 전통 음식 중에선 스시도 맛있었어.
I like sushi.
스시라면 생선 같은 것을 밥 위에 올려놓은 음식 말하는 거야?
그래, 바로 그거야. 스시는 일본의 가장 대표적인 음식이고, 우리말로는 초밥이라고도 해. 원래는 특별한 날이나 행사 때 먹던 음식이었는데, 요즘에는 포장용으로 나온 스시도 있어서 쉽게 먹을 수 있어. 스시 얘기를 하니 배가 고파지는데? <laughs> 진우 너는 한국 음식 말고 다른 나라 전통 음식 중에서 좋아하는 음식 있어?
물론 있지. 내가 감자를 너무 좋아해서 감자 들어간 음식을 좋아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영국의 피시앤칩스야.
I like fish and chips.
영국에 있는 이 피시앤칩스라는 음식은 말 그대로 생선과 감자튀김이라는 뜻이야. 튀김옷을 입힌 생선튀김과 길쭉한 감자튀김을 함께 먹는 음식이지.
와, 내 얘기를 들으니 점점 더 배가 고파지는데?
그런데 우리나라 된장찌개처럼 맛있는 국이나 찌개 같은 다른 나라 전통 음식은 없을까? 난 된장찌개가 제일로 좋거든.
하하, 없긴 왜 없어. 태국의 똠얌꿍이라는 요리가 바로 그런 거야.
또, 똠얌꿍?
I like Tom Yam Kung.
똠얌꿍은 태국의 전통 국물 음식인데, 똠은 끓인다는 뜻이고, 얌은 맵고 시다. 그리고 꿍은 새우를 의미한대. 그러니까 새우가 들어간 매콤새콤한 맛이 나는 스프겠지?
매콤새콤이라 맛있겠다. 혹시 또 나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맛있는 다른 나라 음식은 없어?
글쎄. 아, 멕시코의 타코도 맛있기로 유명한 음식이지.
I like tacos.
타코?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햄버거랑 비슷하게 생긴 음식 맞지?
맞아. 안에 고기랑 야채가 들어있어서 비슷하게 보이지. 대신 타코는 빵 대신 밀가루나 옥수수 가루로 만든 동그랗고 얇은 또르띠아를 쓴다는 점이 달라. 그리고 고기나 야채, 치즈 등을 요리해서 이 또르띠아 위에 올려놓고 반으로 접어서 소스와 함께 먹지.
<laughs> 도저히 못 참겠다. 엄마께 저녁으로 타코 해달라고 말씀드려야겠어.
뭐라고? 너 저녁 먹었다며? <laughs>
Hello World 잘 보셨습니까? 자, Fish and Chips 어느 나라의 음식이었나요? Fish and Chips는 영국이죠, 영국. England 또는 UK라고 할 수 있고요. 똠양꿍이라는 음식은 바로 태국의 음식이죠. 타코는요? 예, 멕시코의 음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서 어느 걸 먹어봤나요? 다 먹어본 친구도 있을 거예요. 뭐 스시, fish and chips, 그 다음 똠양꿍, 타코요. 선생님은 fish and chips를 직접 영국에 가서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예, 생각보다 맛 없습니다. <laughs> 예, 역시 우리나라 음식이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Fish and chips라고 해서 굉장히 대단한 음식 같이 보이지만 fish는 우리나라 생선가스라고는 하나요? 예, 뭐 fried fish죠. 생선가스 같은 거, 그 다음에 chips는 그냥 예, 감자튀김 같은 거예요. 예, 별 맛이 선생님은 없었던 것 같고요. 똠양꿍은 예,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똠양꿍은 외국에 나갔을 때 매운탕 먹기 어려우면 얼큰한 음식 먹기 어려운 상황에서 네, 그나마 비슷하게 맛을 냈던 것 같고요. 타코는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쉽게 요즘 접할 수 있는 음식이죠. 네, 맛있기는 맛있어요. 예, 맛있긴 맛있는데, 네, 선생님은 아까 전에 말했죠. I like 된장찌개 and I like 김치찌개 too. 예, 이런 걸 좋아하는 한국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페이지 71의 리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로 갈게요. 리뷰. Review A. 대화를 듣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찾아 연결해 봅시다입니다. 먼저 항상 말했죠, 선생님이요. Review A는 듣기 평가입니다. 듣기 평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을 잘 보고 아, 어떤 내용이 나오겠구나라고 먼저 예측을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밑에 있는 음식들 다섯 가지가 보이죠? 예, 첫 번째 나와 있는 음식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예, 바로 milk라고 하죠. Milk. Milk면 여러분들 우유죠. 우유. 두 번째 음식은 yes, right, 맞습니다. Cookies. 세 번째 음식은 chicken. 네 번째 음식은 피자. 다섯 번째 음식은 cake. 이렇게 나오겠죠. 그랬다면은 질문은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cookies? Do you like chicken? Do you like pizza? Do you like cake? 이런 식으로요. 대답은 어떻게 하면 되죠? 내가 좋아한다 그러면 yes, I do. 좋아하지 않는다면 no, I don't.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
Do you like chicken?
No, I don't. I like pizza.
2,
Do you like milk?
Yes, I do.
3,
I don't like cake. Do you like cake?
Yes, I do.
잘 들어보셨습니까? 문제 해결하셨나요? 자, 선생님과 한번 다시 듣고 하나하나씩 해결, 다시 한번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1,
Do you like chicken?
No, I don't. I like pizza.
여자친구가 말합니다. Do you like chicken? 그러자 남자친구가 그러죠. No, I don't. I like pizza. 자, 그렇다면 여기에는 이 남자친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선이요? 바로 예, 피자로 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number 2.
2,
Do you like milk?
Yes, I do.
Number 2가 뭐였습니까? Do you like milk? Milk 하면 우유죠. 우유 좋아하니? 그러자 여자친구가 Yes, I do 했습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그림은 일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3,
I don't like cake. Do you like cake?
Yes, I do.
자, 3에선 여자친구가 I don't like cake. 나는 케이크를 좋아하지 않아. Do you like cake? 너는 케이크 좋아하니? Yes, I do 했습니다. 그렇다면 남자친구는 네, 이렇게 케이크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정답 확인하면 네, 여러분들이 대화를 듣고 완벽하게 이해를 했으면은 활짝 웃고요. 하나 정도 틀렸으면 웃어주면 좋습니다. 설마 다 틀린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그런 친구는 다시 한번 듣고 풀어보도록 하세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B입니다. B는 그림의 상황에 맞게 친구와 대화해 봅시다 라고 해서 대화를 잘했으면 개구리 네모 안에다가 동그라미를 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림을 보고 선생님과 한번 대화를 해볼게요. 자, number 1입니다. Number 1을 보니까는 이게 뭐죠? 아, 무슨 그림인 것 같아요? 예, 급식 시간이고 생선이네요. 자, 생선이 영어로 뭡니까? 네, 영어로 fish죠, fish. 그렇다면 남자친구는 지금 표정을 보니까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나요? 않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뭐라고 말했을까요? 나는 생선을 좋아하지 않아. 선생님도 그랬던 것 같아요. 선생님도 안 좋아했다고 얘기했었죠? 어릴 적 알러지가 있어서 좀 안 좋아했어요. 그러면 I don't like fish 그러겠네요. I don't like fish. 그런 다음에 여자친구한테 물어볼 것 같아요. 너는 생선을 좋아하니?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그렇죠. Do you like fish? 이러겠죠. 우리 여자친구 보세요. 여자친구는 활짝 웃고 있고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한 대답은요? Yes, I do. 그렇죠. Yes, I do 하겠네요. 자, 선생님이 남자친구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자친구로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I don't like fish. Do you like fish? 그렇죠. 여러분들은 Yes, I do 하기만 하면 되죠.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역할을 해주세요. 선생님이 여자친구 역할을 할게요. Ready, go! Yes, I do. 자, 여러분들 잘했습니까? 잘했으면 개구리 네모 안에 동그라미를 쳐주세요. 다음에 number 2 그림을 보겠어요. 자, 그림을 보니까 밀크와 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자친구는 굉장히 좋아하면서 밀크를 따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밀크를 좋아하는 거겠죠. 남자친구도 밀크에 하트 표시가 뿅뿅 있는 거 봐서는 좋아하는 게 맞네요. 그렇다면 이번 대화문은 굉장히 쉬울 것 같잖아요? 우리 여자친구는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 나는 밀크를 좋아해. 너는 밀크를 좋아하니?
나는 밀크를 좋아해. 영어로 I like milk. 너는 우유를 좋아하니? Do you like milk? 남자친구의 대답은요. Yes, I do 나오겠죠. 그럼 선생님이 여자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역할 좀 해주세요. 자, 갑니다. Ready? Go. I like milk. Do you like milk? 예, 맞습니다. Yes, I do만 해주면 되죠. 이번엔 여러분들이 여자친구, 선생님이 남자친구가 될게요. Ready? Go! Yes, I do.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대화문이에요. 완성해 볼 수 있을까요? 여자친구는 cookies를 듣고 있어요. Cookies. 자, 과자가 하나면 쿠키지만 쿠키가 여러 개니까 cookies 하겠죠. 그럼 물어보는 것 같아요. 너는 과자를 좋아하니? 남자친구가 손을 절레절레 흔들고 있어요. 싫다는 거고 뭐를 좋다는 걸 알 수 있죠? I like cake. 그렇죠. 나는 케이크를 좋아해. 그럼 어떻게 대화문이 될까요? 여자친구가 말하겠죠. 나는 과자를 좋아해. 영어로 I like cookies. 너는 과자를 좋아하니? Do you like cookies? 남자친구는 아니, 안 좋아해. No, I don't. 나는 케이크 좋아. I like cake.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집중해 주세요. 자, 이제 선생님이 여자친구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남자친구를 하는 겁니다. Ready, go. I like cookies. Do you like cookies? 맞습니다. No, I don't. I like cake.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먼저 시작하고 선생님이 남자친구가 돼서 받아 대화를 받겠습니다. 자, 해보세요. Ready, go. No, I don't. I like cake. 네, 너무나 잘했어요. 아마 여러분들 개구리 안에 전부 다 네모, 동그라미를 쳤을 것 같습니다. 한번 원어민 음성으로 들어보도록 하죠.
1,
I don't like fish. Do you like fish? Yes, I do.
2,
I like milk. Do you like milk?
Yes, I do.
3.
I like cookies. Do you like cookies?
No, I don't. I like cake.
여러분들이 훨씬 더 큰 목소리로 잘했네요.
자, 그럼 바로 C로 가겠습니다. C는 짝이 되는 알파벳 대소문자를 찾아 순서대로 빈칸에 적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가 대문자와 소문자 쓸 수 있겠나요? 네, 다섯 글자가 돼 있겠죠? 그럼 요 지금 jar 안에 이 그 병 안에 있는 거를 잘 모아다가 여기다가 적어주세요. 좀 이따가 선생님이 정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 줄 테니까 천천히 이쁘게 한번 써보세요. Ready? Go! 짝이 되는 알파벳 대소문자 찾아 순서대로 빈칸에 써봤나요? 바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정답 확인됐죠? 알파벳도 바르게 썼다면 여러분들 여기다가 활짝 웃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았고요. 1학기 동안 정말 영어 수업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have fun 한번 해보시고요. 스키 챔피언 한번 해보세요. 더운 여름에 스키 탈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단원평가 5문제와 그 다음에 총괄평가 15문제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영어 수업은 계속 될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거 다 들었다고 1학기 영어 다 끝난 거 아니고, 예, 아직도 많은 영어들 남아있죠. 3학년 우리 1과부터 6과까지 레슨 1부터 레슨 6까지 꼭 복습하시고요. 방학 기간이라도 선생님이 영상을 자주 올릴 테니까 영어 공부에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